그래서 오늘 장에서도 바라볼 공략주를 바로 들어볼게요.
네.
어떤 종목 제시해 주시겠어요?
자, 오늘 공략주는 지선 라인까지 한번 찍었던 그 종목인데요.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입니다. 자, 우크라이나의 대사가 어, 종전이 되면 어, 그 재건에 좀 도와달라고 현대 어, 건설기계 또 얘기를 했던 그 기사도 한번 보셨을 거고요. 그리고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러, 어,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 지금 우크라이나가 진출해 있는 상황인데, 나중에 평화협상을 하게 될 경우에 그 협상의 큰 카드로 작용할 수 있는 그 카드로도 작용할 수 있는 아주 큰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원래 러시아에서는 유럽으로 관이 세 개밖에 안 지나갔었는데 지금 두 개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우크라이나가 지금 그 지 쿠르스크 지역을 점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렇게 돼서 이제 평화협상이 체결이 된다면, 종전이 된다면 현대건설기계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, 그럼 과거 차트를 보면 밑에 있는 지선 라인들이 지, 지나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제가 과거 차트를 한번 가져나와서 보여드리는데요. 이 과거 라인, 어, 최근에 구월 구일 날 찍었던 최저점 지지선하고 연결을 하게 되면요, 그 라인들하고 계속 연동이 되는 그 지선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쪽 왼쪽에 보시면 그 라인들도 추세, 어, 그, 어, 추세 저항선으로 작용하던 최고점 라인들과 연결된 그 라인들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현대건설기계는 위에 있는 저항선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현재 구간에서는 지선을 한번 찍은 상황입니다. 자, 이 밑에 있는 지선 라인들을 한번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죠. 구월 구일 날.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된다면 제 생각에 사만 칠천 원서부터는 한번 매수를 보셔서, 어, 대응해도 되는 게, 밑에 다시 지선 라인까지 와서 W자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또, 어, 발생을 할 가능성이 아주 크고요. 그럼 이 연두색 저항선 밑에 있는 오만 오천 원을 뚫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지지를 하다가 위에 연동이 되어오던 파란색 추세 저항선이 한번 보이실 겁니다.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 위에 있는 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추세 저항선이 지나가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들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, 바로 위에 있는 거 오만 사천육백 원 라인 그 밑에 매수를 잡으시면 오만 사천육백 원 라인을 저항선을 보시고 뚫어야 되는 저항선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오늘 주태영 파트너가 제시한 공략주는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였습니다. 오늘 주태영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